오늘도 추웠는데 내일은 얼마나 더 추울지 걱정입니다. 서울에서는 오늘 밤 9시를 기해서 한파 경보가 내려지겠습니다. 2016년 이후 2년 만입니다. 그 밖에 내륙 곳곳에서도 한파특보가 확대 강화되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춥습니다. 대관령의 아침 기온이 무려 영하 24도, 서울도 영하 17도까지 곤두박질치겠습니다. 찬바람에 체감 추위는 더할 텐데요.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의 눈은 내일까지도 이어집니다. 밤사이 눈발이 굵어지면서 제주 산지에서는 최고 15cm, 호남 서해안에서도 많은 곳 10cm 이상의 많은 눈이 쏟아지겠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호남 내륙으로도 1에서 5cm의 눈이 예상됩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낮 기온 영하 10도로 종일 맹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의 아침 기온 영하 11도, 낮에는 영하 3도 선에 그치겠습니다. 동해안을 따라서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겠습니다. 매서운 강추위는 당분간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